축구는 고스트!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2017년부터 본격적으로 광저우 헝다를 이끌기 시작했던 칸나바로 감독은 두 번의 슈퍼리그 우승과 두 번의 슈퍼컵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광저우 헝다는 2010년부터 해마다 최소한 한 개 이상의 우승컵을 차지해왔지만 이번 시즌 드디어 10년 만에 무관딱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리그가 다 끝나고 임대 복귀했던 굴라르를 제외하더라도 귀화 선수와 외국인 선수를 합쳐 무려 7명이나 보유한 광저우 헝다이기 때문에 칸나바로 감독으로서도 굉장히 난감할 텐데요. 이번 시즌 코로나의 영향으로 리그 운영 방식이 바뀌었고 A, B조로 나눠진 리그와 토너먼트가 혼합된 대회로 진행됐습니다. 리그 A조에서 장수를 제치고 가뿐하게 A조 1위를 차지했던 광저우 헝다였지만 토너먼트 결승전에서 장수에게 발목을 잡히며 2010년 2부 리그를 우승하며 승격한 이후 두 번째로 리그 우승을 놓쳤습니다. 또한 희한하게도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가 열리고 있는 동안에 중국 FA컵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 일정이기 때문에 광저우 헝다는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를 위해 카타르로 간 1군 스쿼드 멤버를 제외한 나머지 리저브팀 선수들로 FA컵에 나갈 수밖에 없었고 16강에서 광탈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저우 헝다는 마지막 하나 남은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서 우승을 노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아직 한 발 남았다.
광저우 헝다는 핵심 선수 파울리뉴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중원의 middleman이 사라졌지만 중국 리그 탑급 미드필더인 굴라르가 복귀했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수 국내파로 이루어진 수원 삼성에게 밀리며 16강은커녕 조별리그에서 짐을 싸게 됐습니다. 조별리그 3위, 사실상 세 팀 중 꼴찌로 초라하게 탈락해버린 광저우 헝다는 당연하게도 중국 언론들로부터 집중 포화를 당하고 있습니다. 결과에 책임지라는 여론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무려 1200만 유로, 한화로 약 158억 원이라는 엄청난 연봉을 받고 있는 칸나바로 감독의 거취가 불투명해지긴 했지만 경질했을 경우 지불해야 하는 나머지 급여가 330억 원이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저우 헝다 입장에서도 섣불리 칸나바로 감독을 경질시키기는 힘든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2014 시즌에 리그 1위를 달리고 있던 상황에서도 광저우 헝다에서 칸나바로 감독이 잘렸던 적이 있어서 경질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말할 수는 없을 듯합니다. 아무튼 현재 광저우 헝다는 감독이 아닌 단장을 경질시키고 중국 축구 레전드 정쯔를 총감독으로 선임하는 개편을 단행하면서 변화를 주기 시작했는데요. 따라서 팀 훈련이나 계약관리 책임 등을 칸나바로 감독으로부터 정쯔로 이전시키며 칸나바로 감독의 권한 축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칸나바로 감독은 소속팀 선수들과 함께 중국으로 복귀하지 않고 혼자 이탈리아로 날아가 버렸기 때문에 향후 거취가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지금까지 중국리그 최강팀으로 무관딱해버린 칸나바로 감독에 대해 한번 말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